안녕하세요, 오제입니다. 오늘은 좀 큰 무언가를 만들어 왔습니다. 바로 치타우리 셉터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그 마블에서 로키가 들고 다니던 그 지팡이? 창? 어쨌든 그거입니다. 저는 작업할 때 영화나 드라마, 애니 같은 걸 많이 보는데 최근 마블 시리즈를 다시 몰아봤습니다. 보다 보니 만들어보고 싶어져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대충 그려놓은 도안 위로 쓰리디 펜으로 틀을 만들어주고 면을 채워주고 두껍게 만들어주면 대충 다여섯 시간 정도 지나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틀을 만들고 입체적으로 만들어주고 면을 채워주면 손잡이도 얼추 완성입니다. 이 두 개 부분을 이어주는 위에 커버 부분도 빠르게 만들어주고 인두기를 이용해 한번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이 치타우리 셉터의 제일 중요한 보석 같은 것도 만들어줍니다. 이것도 잘 다듬어주고 불이 들어올 수 있게 안에 라이트 펜을 넣어놨습니다. 대충 이음새를 만들고 모양에 맞게 붙여주고 손잡이 부분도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라이트 펜을 누를 수 있게 길다란 막대도 만들어주고 그 위로 미리 만들어둔 커버를 맨 위에 피스만 빼고 커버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퍼티를 잘 발라 최대한 울퉁불퉁한 곳을 없애주고 사포로 최대한 다듬어줍니다. 서페이스용으로 검은색 아크릴 물감을 칠해주고 검은색을 섞은 은색으로 윗부분을 칠해주고 금색으로 나머지 부분을 칠해주면 치타우리 셉터 완성입니다.